안녕하세요, 앙시원입니다. 나 같은 경우 스펙은 좋은데 나보다 레벨이 낮은 분에게도 계속 따인다거나 혹은 손이 잘 안 따라준다 등 이런 분들에게 어울릴 만한 잔혈 먹는 팁을 들고 와봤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신의 스펙, 트포, 무기 품질, 보석 레벨, 스킬 포인트, 무기 강화, 카드 등이 잘 갖추어지지 않았다면 잔혈은커녕 엠브이피 창에 들기도 쉽지 않아요. 하지만 앞서 말한 것들이 잘 갖추어져 있는데도 잔혈을 잘 못 드신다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어요. 스펙과 실력이 동일하다는 가정하에 그 캐릭터의 성능이 다른 캐릭터에 비해 안 좋거나 자신의 숙련도가 낮거나 둘 중 하나예요. 숙련도라는 건 세세한 딜각, 아드로핀 타이밍, 스킬 적중률 등을 말합니다. 또한 보스 이해도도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릴 것은 캐릭터 숙련도입니다. 유튜브에 자신의 직업 딜 사이클 혹은 자신의 직업 레이드 검색하시면 많은 자료들이 나와요. 또한 통합 디스코드 질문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많은 분들이 답변해 주십니다. Gunslinger 분들은 댓글 통해서 디스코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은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이런 다양한 자료들을 참고하셔서 수련장에서 딜 사이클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딜 사이클 연습을 충분히 하셨다면 제가 실전에서 어떻게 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 하루에 데스칼루다를 오십 수 정도 했어요. 그 이유는 제일 단순하기도 하고 제일 친근한 가디언이기 때문이에요. 데스칼루다를 그냥 잡는 것이 아닌 최대한 안 맞으면서 잡는 게 제일 중요해요. 데스칼루다를 잡으면 클리어 시간이 나오죠. 이 클리어 시간을 비교해보면서 잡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당연히 클리어 시간이 단축된다면 실력이 오르고 있는 거겠죠? 그 다음으로는 하누마탄도 하루에 이십 수 정도는 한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최대한 맞지 않으면서 클리어 시간을 단축시키는 걸 목표로 합니다. 처음에 사 인으로 했다가 일 인으로도 플레이했습니다. 하지만 뭔 데칼 같은 소리냐, 단시간에 실력을 늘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헬 컨텐츠 추천드립니다. 우선 헬 컨텐츠 같은 경우는 자신이 딜 부족이면 못 깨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티가 많이 나겠죠? 그리고 맞딜도 거의 불가능하며 단기간 실력 상승에 최고라고 봅니다. 항상 판수로 밀어붙이는 게 아닌 생각하면서 한 판 한 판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클리어하는 건 일 인분만 해도 해요. 하지만 잔혈에 욕심이 나고 혹은 더 잘하고 싶은 마음에 이 영상 들어온 거잖아요. 이 영상 보고 도움이 되어서 엠브이피 창에 대문짝만하게 뜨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감사드립니다.